머리를 가볍게 하는 총명 안마. 백회와 사신총을 주무르고 눌러줍니다. 두정결절에서 양쪽 귀 위까지 주무르고 누른 다음 귀 위의 앞쪽 옆머리를 두 손바닥으로 지그시 눌러줍니다. 뒤통수 양쪽 사 센티미터 부분, 그 밑 일 센티미터 부분, 뒷머리와 목의 경계 부분의 반응점들을 주무르고 눌러줍니다. 이마와 앞머리의 경계선을 따라 정면에서 양옆으로 주무르고 눌러줍니다. 눈꼬리 바깥쪽과 그 위, 위 눈두덩 안쪽, 위 눈두덩, 아래 눈두덩을 손가락 끝으로 눌러주고 감은 눈동자 위를 네 손가락 바닥으로 가볍게 눌러줍니다. 감기와 체기 등으로 인한 두통 해소의 도움 시술로 목덜미, 옆목, 편도 부위, 곡지를 눌러줍니다.